원티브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디지털 화폐 CBDC 발행하기 위해 국회 입법 발의 요청으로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달러의 붕괴 조짐을 경제 전문가들이 심각하게 언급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또한 IMF 국제통화기금이 암호화폐 규제를 요구하면서 포괄적이고 일관된 규제 및 감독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뉴욕 주정부 기관 암호화폐 지불 채택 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은행의 파산 이후 금융신용에 급격히 하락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와 인플레이션, 고금리의 불확실성이 커지는 가운데 디지털 경제에서 실제 돈으로 쓰일 수 있는 암호화폐는 원밖에 없습니다. 한국의 5월 말 원에코시스템 CEO 방문이 계획되어 있으며 8월이나 9월에 한국에서도 글로벌 딜세이커 행사가 진행될 것입니다. 원으로 딜세이커에서 쇼핑하기를 추천합니다. 상인들과 원이 만나야 돈이라는 것이 실감이 납니다. 2024년 1월 1일 세계 단일 화폐가 출범한다고 세계화폐 계획표에 나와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원으로 자동차를 팝니다. 세계 단일 화폐인 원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원은 공개 폴리곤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최고의 안정성과 투명성 그리고 보안에 강한 개인정보보호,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확보한 스테이블 코인 OES 토큰입니다. 원은 하나의 생태계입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코인의 탄생이 원을 중심으로 하는 독특한 생태계를 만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원은 환경의 모든 요소를 통합하고 시스템의 모든 사용자에게 보편적이고 균일한 통화를 제공합니다. 원 주변의 모든 요소를 통합하기 위해 하나의 생태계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안에 있는 요소들을 개발함으로써 우리 원의 사용성, 기능성, 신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우리의 암호화폐 원은 투기가 아닌 규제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원라이프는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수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혁신적인 비즈니스 개념입니다. 투자 권유를 하지 않으며 정보 공유로만 제공하는 영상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